라타로에서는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발간했습니다. 이천오백 년 역사의 주역점을 천기누설의 형태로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누구나 한 시간 내 최고의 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주역점 영상 공공일의 일에서 공공오 등의 오 분 전후의 영상 여덟 개만 보시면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책 부록으로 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카드만을 구입하시려는 분은 아래 구좌로 송금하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가수 영탁, 본명 박영탁의 사주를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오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가수 박영탁의 사주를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팔십삼 년 오월 십삼 일 생으로 인터넷에 나와 있습니다. 계해 정사 신축, 계해 정사 신축. 사주를 보는 순간에 벌써 이 사주는 범상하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연주가 계해 간여지동이요, 월주가 정사 간여지동이요, 일주가 신축입니다. 계해와 정사는 연간과 월간이 정계충, 연지와 월지, 해와 사가 사해충. 영탁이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는 집안이 회오리 바람에 휩싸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천간은 정계충, 지지는 사해충. 그러니 지장간에서는 갑경충, 병임충. 죽지 않은 것만 해도, 집안이 싹 없어지지 않은 것만 해도 하늘의 가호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계충을 천충, 사해충을 지충, 천충지충이니 엉망진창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영탁의 사주는 신약 사주입니다. 신금을 도와주는 것은, 일간 신금을 도와주는 것은 축토뿐입니다. 어머니가 영탁의 지지에 자리하고 있어서 일거수일투족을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살았던 운명, 그것이 바로 신축입니다. 신축은 일간이 신금이기도 하지만 축토 안에 신금을 품고 있습니다. 대단히 날카롭고 예민하게 살아왔을 것입니다. 부모의, 특히 어머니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 영탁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살아가려면 정계충, 사해충의 영향에서도 그리고 어머니의 영향에서도 벗어나야 합니다. 어머니가 무속인을 하고 있으니까 무속의 영향에서 벗어나야 제대로 된 삶을 유지하면서 가정을 끌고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어렸을 때보다는 많이 좋아졌지만 계해 정사의 영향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이 사주입니다. 그러니 어머니가 무속인이니 불교를 독실하게 믿으면서 어머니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 대운으로 보면 삼위 대운에 들어 있습니다. 계축운에 들어있는데 천간의 계는 아직도 정계충의 영향, 정관은 관성입니다. 관성과 식신이, 식신이 충돌하고 있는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지에 있는 축토도 축축한 사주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그러면서도 정관의 영향으로 관인상생의 도움을 그래도 받고 있는 모습이 바로 지금 현재 축대운입니다. 사이대운도 그렇게 쉽게 펴지지는 못, 못합니다. 사이대운은 임자대운, 위에도 임수, 수, 밑에도 수인 임자 간여지동을 만나게 됩니다. 영탁의 경우는 금과 토가 들어오는 세월이 되어야 편안해집니다. 사실은 이 사주에서 없는 것은 목입니다마는 목이 하나 둘 들어와도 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일간인 신금에게 쪼이고 관성인 정화에게 다시 빨려 들어가 버리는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 차라리 금이 와서 내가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금이 필요하고 또한 토가 필요합니다. 오이대운이 되면 평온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나야만 내 인생을 가장 반듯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 사이는 예천양조와의 여러가지 송사, 송사인지 아니면 송사는 아니지만 다투는 것인지, 곡히 재판에 가지 않더라도 다투는 것을 송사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풀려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